첫째, 저희는 십이 삼 비상계엄을 미리 막지 못하고 국민께 커다란 고통과 혼란을 드린 점에 대해 당시 집권 여당의 일원으로서 거듭 국민 앞에 고개 숙여 사죄드립니다. 둘째, 저희는 십이 삼 비상계엄을 위헌 위법한 것으로 판결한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존중하고 윤석열 전 대통령을 비롯한 비상계엄을 주도한 세력과 정치적으로 단절할 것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셋째, 저희는 대한민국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견인하고 국민의 삶을 보살피는 민생정당, 정책정당, 수권정당으로 당 체질을 바꾸고 재창당 수준의 정당 혁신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저희는 과거에 대한 반성과 성찰, 그리고 용기 있는 단절을 바탕으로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겠습니다. 뼈를 깎는 변화와 혁신으로 국민께 다시 희망을 드릴 수 있는 정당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저희의 앞날을 지지하고 응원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동 차렷 경례. 예.